안녕하세요, 슈리우스입니다. 지금 시간은 2월 2일 새벽 시간입니다. 제가 평소에는 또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 이제 애기랑 놀다가 재우면서 이제 같이 잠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제랑 그제 이제 제대로 하지를 못했네요. 네, 랜덤 picker, 유튜브 랜덤 picker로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먼저 첫 번째로는 이제 비니 해서 비니 신청하신 분들이 나오면 먼저 나오는 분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코듀로이 볼캡 다시 돌려서 제일 먼저 나오는 분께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비니를 돌렸는데 코듀로이 볼캡이 나오면 다시 비니를 신청하신 분이 나올 때까지 돌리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사용자 25명 나의 사용 공유 오프라인 재생 목록에 저장 버튼.
자, 제가 이렇게 살짝 보니까 역시 제 건 구독자가 별로 없기 때문에 23명이 답글을 달아주셨어요.
신과함께 슈리우스 TV 버튼.
아주 확률이 높아지겠죠?
이 채널 구독합니다. 댓글 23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저장 버튼. 나의 사용자 1 3 나의 사용자 25명 1 설명 설치 버튼. 해시태그 구독 링크 해시태그 나눔 해시태그 구독자 해시태그 구독자 이벤트 크레딧 2분 2분 전체 화면 버튼 2 슬래시 2 3초 경과 다음 동영상 버튼.
어디 보자.
나의 사용 나 공유 버튼.
공유에 링크를 복사해서
링크 복사 버튼. 복사 완료. 앱 사파리 사파리 활성화 상태 사파리 사파리 활성화 상태 사파리 활성화 유튜브 웹 페이지 링크 how to find YouTube URL https://www.
자, 유튜브 랜덤 picker 미리 켜놨습니다.
삭제 맞춤 오류 단어 편집 언어 입력 모드 언어 편집 전체 선택 붙여넣기 https://w
자, 붙여 넣어서
도구 확대 완료 버튼. 리턴키 삭제 리턴키
엔터키가 있네요.
도구 확대 완료 버튼. 완료.
완료해야 하나?
How to find YouTube URL 페이지 링크 구름점 목록 시작 프린트 유튜브 URL https 슬래시 구름점 how to find YouTube 구름점 how to find YouTube URL 하우스 유튜브 웹 런고 아웃 유튜브 웹 옵션즈 형식 시작 런고 아웃 유튜브 웹 옵션즈 페이지 링크 필터 클릭 users 체크 상자 include click comments filter comments raise to raise exclude slash link users filter comments raise to raise include click comments 체크 상자 filter click users 체크 상자 include click filter comments raise to raise 텍스트 체크 상자 선택 해제됨 설정 하십시오.
자, 제가 굳이 좋아요, 구독은 확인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Exclude slash link users LX 체크 상자 선택 해제됨 설정 유튜브 comments 버튼 형식 종 start 랜덤 머리 레벨 3 유튜브 comments 버튼 형식 종료 LX 유튜브 comments 버튼 형식 종료 유튜브 comments 클릭 해제됨 형식 종료
자, 코멘트를 가져오고요.
LX 체크 상자 유튜브 comments amount of comments start 랜덤 머리 스타트 버튼 advertisement 링크 이미지 exclude how to 유튜브 타이거 워크 머리 레벨 2 랜덤 유튜브 컨텐츠 L O W include comments please L O include text text 20 how to do you want to how to sign up click do you want to do subscribe create a link link sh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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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클릭 9 스타트 8 클릭 7 블랙리스트 6 L X 5 L 4 L 5 3 L 5 2 인터텍스트 유튜브 엔터 1 목록 시작 랜덤 유튜브 타이틀 하우 유튜브 타이틀 하이커 워크 머리 레벨 2 블랙리스트 5 X 유튜브 L 5 리서치 옵션 유튜브 컨텐츠 플리즈 블랙리스트 5 X 유튜브 유튜브 컨텐츠 총 21페이지 5페이지 에크 링크 총 21페이지 4페이지 필터 컨텐츠 텍스트 텍스트 Amount of comments 23 get 유튜브 comments 버튼 형식 종료 amount of comments 23.
아, 또 오랜만에 하니까 헷갈리네요. 아, 23개 왔죠.
스타트 랜덤 머리 레벨 3 스타트 버튼.
자, 이 스타트 버튼 누르면 나올 건데, 자, 비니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니입니다.
공유 책갈피 보기 버튼 get 유튜브 comments 버튼 형식 LX 페이지 체크 상자 get 유튜브 comments amount of comments 23 스타트 랜덤 머리 레벨 4 우여 이호현 단문함 링크 커멘트 비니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HJ 19 3 5 4 2 0 저 스타트 알고 있습니다. 전체 선택 전체 선택 문자 B 니 빈칸 한 헌 빈칸 투 전 빈칸 하 개 스 나 타 커멘트 이호현 단문함 이 우 현.
이우현님 비니, 딱 바로 비니 나왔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네. 자, 다음 두 번째 이제 코듀로이 볼캡 하겠습니다.
우여 스타트 랜덤 머리 amount of comments 23 get 유튜브 comments amount of 스타트 랜덤 머리 레벨 3 대문자 S C R 단어 스타트 레플 N P 랜덤 우여 우여 스타트 랜덤 머리 레벨 3 amount of comments 23 get 유튜브 comments 버튼 형식 LX 페이지 체크 상자 선택 LX 페이지 get 유튜브 comments 버튼 형식 종료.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되나? 다시
get 유튜브 comments 크리에이트 형식 스타트 랜덤 스타트 버튼 에크 링크 에크 링크 스타트 랜덤 머리 레벨 3 get 유튜브 comments 버튼 형식 종료 LX 페이지 체크 상자 선택 해제됨 get 유튜브 comments 스타트 랜덤 머리 레벨 3 스타트 버튼 에크 링크 스타트 버튼.
스타트 한번 누르겠습니다. 코듀로이 볼캡입니다.
우여 빼야 우여 스타트 랜덤 머리 레벨 3 우여 커멘트 total range date 커멘트 타이거 컴 date total range 커멘트 우여 2021 2 6 22 데이트 23 total range 볼캡 슬래시 total range 기부 단문함 링크 커멘트 볼캡 슬래시 데이트 볼캡 슬래시 1 3 까지 만명 10만 명 까지 응원합니다 화이팅 커멘트 기부 단문함 우여 스타트 랜덤 머리 레벨 3 우여 기부 단문함 링크 커멘트 볼캡 슬래시 1 3 까지 만명 10만 명 까지 응원합니다 화이팅.
아, 여기 나왔네요. 볼캡.
응원합니다. 줄 단어 구독 1000명 되기까지 만명 10만 명 되기까지 응원합니다.
아, 10만 명 되기까지 응원합니다 나왔는데요.
커멘트 기부 기부 단문함 링크 우여 스타트 우여 기부 단문함 기부 기부 문자 대문자 I N E H P 그리고
아, 이분 아이디가 DIEB님인 것 같아요. 네, DIEB님.
E I 인디어 대문자 델타 대문자 대문자 델타 대문자 델타 I 인디어 E H P 그리고 B 그리고 E H O
네.
커멘트 볼캡 슬래시 응원합니다. 구독 1000명 되기까지 만명 10만 명 되기까지 응원합니다 화이팅.
딱 볼캡 나왔네요. 아, 오늘 뭐 바로바로 나오긴 했네요. 자, 아까 이우현님과 DIEB님, 네, 축하드립니다. 제가 일단은 영상은 최대한 편집하지 않은 상태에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냥 쭉 진행한 거라서 네, 제가 <laughs> 실시간으로 이렇게 추첨을 할 수 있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늘 영상 봐주시는 분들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댓글로 참여해 주시는 분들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거 할 때마다 늘 망설이거든요. 이렇게 드로우 괜히 해서 뭔가 또 드로우의 패배감을 느끼는 사람이 또 생기니까 안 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하는데, 어쨌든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거 나눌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크던 작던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